안녕하세요. 썰스타그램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해볼게요. 결혼한 지 칠 년차 여자입니다. 명절을 보내고 나니 또 말할 거리가 한가득이네요. 그래서 사연 보내봅니다. 저는 현재 아이 둘을 키우고 있습니다. 남편과의 사이는 괜찮은 편이에요. 아이들 키우다 보니 이젠 정말 동지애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불만스럽거나 하지 않아요. 친한 친구처럼 살고 싶었던 저다 보니 지금도 좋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항상 제 편이 되어주기 때문에 지금껏 잘 지내온 것일 거예요. 그게 아니었다면 아마 저는 이미 혼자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하, 우리 시댁은요. 이런 시부모님 밑에서 이런 남편이 정말 어떻게 나왔나 싶을 정도로 뭐랄까요? 말씀을 아주 그냥 막 하세요. 저건 사람이 하는 말이 아니다 싶을 정도로요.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스트레스를 엄청 받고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명절 아니고는 따로 만나거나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전화도 어찌나 자주 하라고 하시던지, 그럴 때마다 또 말실수는 얼마나 하시는지 이래저래 짜증이었는데, 이것도 남편이 앞으로 절대 와이프에게 전화하지 말라고 한바탕 시댁 가서 싸우고, 그래서 현재는 전화 안 하시는 걸로 알아요. 제 전화기에서는 시아버지와 시어머니의 번호는 남편이 다 차단해 주었고요. 자식마저도 이렇게 만들어버리는 이 두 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시어머니와 시아버지 두 분 다 막말계의 일인자라고 생각합니다마는 이 두 분 중 진정한 일 등을 고르라면 시아버지를 꼽겠습니다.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간단하게 적어볼게요. 제가 결혼하고 나서 일 년도 안 되어서 저희 친정아버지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이게 갑자기 사고로 돌아가셨던 거예요. 경운기를 몰고 가시던 중에 뒤에서 관광버스가 들이받아서 병원으로 가게 되었는데 너무 심각하게 다치시는 바람에 그렇게 갑작스럽게 떠나게 되셨죠. 너무 마음이 아프고 죽을 것 같고 그랬어요. 그렇게 아버지를 보내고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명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댁에 가게 되었었죠. 아버지 돌아가시고 첫 명절, 더욱더 마음이 쓰리고 속상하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시댁에 도착을 했는데 시어머니는 동네 분들을 초대하셨는지 어떠셨는지 몇몇 분이 모여서 이야기 중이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들어서자마자 저희 시어머니 누가 묻지도 않는데 이러시더군요. 쟤는 아버지가 한 달 전쯤엔가 죽어버렸단께? 라고요. 아니 무슨 자랑할 일인가요 이게? 그나마도 장례식 때도 무슨 일이 있어서 못 오신다며 시아버지만 오셨었거든요. 그러신 분이 제 아픈 곳을 누가 묻지도 않았는데 저렇게 툭 내뱉으시다니 속이 다 뒤집혔습니다. 뒤따라오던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뭐라 뭐라 소리 지르면서 엄마 지금 정신이 있냐 없냐 하며 난리 난리를 쳐서 사과를 받기는 했습니다만 시어머니는 본인이 뭘 잘못했는지를 모르시더라고요. 아들이 난리니까 했던 거죠. 그리고 제가 아이 둘을 임신해서 낳았잖아요. 임신기간이 아무리 편하다고 해도 임신 아닐 때보다 가볍고 좋을 수 있나요? 뭐 여튼 그렇게 나름대로는 힘들게 임신기간을 보내고 출산을 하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희 시어머니 뭐라고 하시는 줄 아세요? 아야, 내가 그동안 너한테 말은 안 하고 참았는데 너는 무슨 애 하나 낳는데 산부인과를 매달 한 번씩 땡겼니? 아이고 몸이 뭔 금땡이냐? 이러시더군요. 아후. 첫애 낳으러 가는 길이다 보니 긴장도 되고 아프고 별 생각이 다 드는데 산부인과에 한 달에 한 번씩 왜 갔냐고 물으시는데 저분이 왜 저러시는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애 낳으러 가면서 저에게 힘을 주려고 그러셨던 걸까요? 아주 분노감에 힘을 잘 줘서 애는 금방 낳아버렸습니다. 그 아이가 태어나는 순간에도 아기를 본다는 생각보다는 시어머니의 그 말이 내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명절 기간에 하루 시댁에서 자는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아마 신혼이었을 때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날 소소하게 저희 부부가 말다툼을 했었는데 그걸 지나가다 들으신 모양이옵니다. 시어머니가 너네들 그만하고 남편 보고 이리 나와보라고 해서 남편과 시어머니와 시아버지 셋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문이 열려 있으니 자연스레 듣게 되었는데 말이죠. 이 두 분이 뭐라고 하신 줄 아시나요? 땡땡아, 지금 결혼한 지 얼마 안 되었다. 그런데 벌써 이렇게 싸우고 여자가 저렇게 기어오르는 것이 너 사는데 피곤하게 생겼다. 그러니 부부싸움 할 때는 마누라를 때려서라도 네가 꼭 이겨야 한다. 라고 하시더군요.
자식에게 해줄 말이 꼭 때려서 이겨라 이거여야만 했을까요? 오히려 저랑 싸워서 화났었던 남편이 그 이야기를 듣고 지금 두 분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냐면서 화를 내더군요. 그렇게 제 방에 들어와서 부모님이 한 말 잊어버리라면서 화해를 하게 되었고요. 아무리 그래도 마누라를 때려서라도 싸울 때 이기라는 게 이게 무슨 개소리입니까? 제 귀에만 개소리로 들리는 건 아니겠죠? 이제부턴 저희 시아버지 어록이에요. 참 이분도 명언 많이 남기셨네요. 언젠가 쇼트트랙이 한창일 때 저 신혼집에 오셨을 때였습니다. 다 같이 저녁 먹고 나서 경기를 한참 보고 있을 때였죠. 그렇게 시아버지가 갑자기 저에게 물으시더라고요. 너는 쇼트트랙에서 동시에 몇 명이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판독을 하는 줄 아냐? 이러시길래 모른다고 했더니 이 세상은 가진 것들이 다 이기는 거요. 쇼트트랙에서 같이 들어오면 가슴이 큰 여자가 이긴다니까? 라고 하시는 겁니다. 뭔가 그 소리를 듣는데 저는 굉장히 불쾌하더라고요. 그렇다고 그 자리에서 뭐라 말씀드리기도 애매하고 그랬어서 그냥 지나가긴 했는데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는 이야기입니다. 설사 그게 답이라고 해도 굳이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며느리한테 꼭 하셨어야 했던 이야기였을까요? 제가 예민한가요? 그리고 또 언젠가 시댁에 갈 일이 있어 가게 되었는데요. 그 당시에 남편이 한창 회사에서 야근을 많이 하던 때였습니다. 부서 자체가 일이 많고 야근이 많은 곳으로 발령이 나서 본인도 힘들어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런지 그게 겉으로도 티가 났나 봐요. 시댁에 갔더니 두 분 다 남편 얼굴이 많이 상했다면서 걱정하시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뭐 맛있고 힘나는 거라도 해야겠다고 하시면서 부엌으로 가셨습니다. 저도 도우려고 따라서 들어가는데 시아버지가 저에게 잠깐 와보라고 하셔서 가서 앉았더니 저에게 물으시더군요. 아야, 너 남편 얼굴이 저 지경인 거 보니 밤에 해야 할 일을 안 하고 있는 거 아니냐? 가장의 얼굴이 좋아지는 거나 가정의 평화는 다 침대 밑에서 피어나는 거요. 네가 답답하게 굴고 그러는 거 아니냐? 남편 생각 좀 하면서 살아. 뭐 먹을 것만 먹는다고 다 되는 줄 아나? 답답하긴. 아니, 이게 참 시아버지가 며느리에게 할 이야기가 맞는 건가요? 저 세상 어떤 사람에게도 이런 소리는 처음 들어봤는데 그 이야기를 처음 해주신 분이 시아버지일 줄이야. 저 당시 온몸에 소름이 돋았던 날이었네요.
그리고 엊그제 이번 명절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시아버지가 아주 술을 좋아하세요. 그리고 술을 드시고 나면 더욱더 말씀이 많아지십니다. 이번 명절에도 역시나 또 술을 한잔 하시더라고요. 저희 남편은 어릴 때부터 아버지가 술 드시는 게 싫어서 절대로 안 먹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 명절 때 한 번씩 보는 이런 모습도 사실 극도로 싫어하는 사람이죠. 여튼 또 그렇게 술을 드시더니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저는 사실 어릴 때 시골에서 자라서 야외 활동을 많이 하고 기본적으로도 좀 까무잡잡한 얼굴입니다. 그런데 남편은 좀 많이 뽀얗고 하얀 편이에요. 다행스럽게도 저희 두 아이들은 아빠를 많이 닮아서 하얀 편이고요. 그런데 지난 추석 때에는 아이들 둘 다 여름에 물놀이를 많이 했어서 그런지 좀 탔었어요. 그때 보시고선 많이 탔다고 하셨는데 이번에 애들에게 우리 강아지들 이제 얼굴이 하얗네 이러셨고 아이들은 이제 겨울이라 그런가 봐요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시아버지가 저를 쳐다보시면서 아야, 너도 좀 하얘졌다 이러시는 겁니다. 그래서 길게 대꾸하고 싶지도 않아서 그냥 네 하고 말았어요. 그랬더니 이제사 좀 베트남 땟국물 좀 벗었구만 껄껄껄 이러시면서 웃으시네요. 본인은 나름 개그라고 하셨는지 혼자서 웃겨 죽으려고 하시더군요. 남편은 술 취하신 데다가 저렇게 실언까지 하시는 시아버지를 보고는 짜증난다는 듯 방으로 들어가 버리고 애들도 눈치 보더니 가버리더군요. 저는 그냥 한마디만 했습니다. 왜요, 아버지? 그럼 땡땡 아빠는 그동안 국제결혼한 남자였대요? 라고요. 그랬더니 시아버지가 너는 웃자고 하는 얘기에 말대답 따박따박하냐 이러시면서 아주 언짢아하시더군요. 언짢아도 제가 언짢아야지 왜 본인이 그러시는 건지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이번 명절에도 그냥 곱게 넘어가나 했더니 역시나 명언 하나 또 남겨주셨네요. 다른 분들이 보시기엔 그냥 웃고 넘길 수준의 대화들인가요? 당하고 있는 제 입장으로선 참 짜증나는데요. 남편이 한마디씩 해주고 저도 애들 낳고는 무서운 게 좀 없어져서인지 한마디씩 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속이 완전히 풀리지는 않습니다. 전 진짜 명절에 일하고 이러는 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저놈의 말, 말로 사람 상처 주고 기분 나쁘게 하는 거, 그게 정말로 싫습니다.
남편도 이번에도 본인 부모님들이 저에게 실수한 게 많은 것 같다면서 앞으로는 자기만 애들 데리고 다녀올까 생각 중이라고 하네요. 저야 뭐 그렇게 해준다면 정말 고맙죠. 정말 간추려서 몇 개만 쓴다고 썼지 저것 말고도 많고 많습니다. 아, 이젠 정말 남편만 시댁에 가게 그렇게 해야 할까 싶기도 하네요. 이렇게 한 번씩 얼굴 뵙고 나면 우라가 생기려 하니 이래야 하나 싶기도 하고요. 그게 아니라면 받아치는 내공이라도 더 쌓아야겠습니다. 스트레스 많이 받으신 며느리분들 계신다면 제 글 보시고 그래도 위안 삼으셨으면 합니다. 여기까지 썰스타그램이었습니다.